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광고 하나를 빼먹었는데요. 중요한 광고입니다. 체육대회 오시는 날 우리 작전동교회는 그 순결함을 상징하기 위해서 흰색으로, 검은색으로 입고 오시는 분들 제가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가급적 흰색으로. 또 실내 체육관이다 보니까 제가 전에 목회하던 때는 꼭 체육대회 하는 날 하이힐 신고 미니스커트 입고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런 분 없게 되길 바랍니다. 체육관이라 이 운동화를 안 신으면 실내 체육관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운동화 신으시고, 뭐 바지는 어떤 바지를 입어도 괜찮지만 위에 옷은 흰색으로, 화이트입니다. 네. 아직도 반응이 없으셔서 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들고 다니는 그 핸드폰, 크게 이제 두 가지 운영 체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에서 만든, 제가 제품 이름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간접 광고가 될 것 같아서. 미국에서 만든 그 핸드폰은 운영 체계가 OS라고 하는 운영 체계를 활용합니다. 그래서 I 뭐 이렇게 시작해서 iOS 이렇게 운영 체계가 있죠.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그 핸드폰은 다 전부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운영 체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서로 운영 체계가 다르다 보니까 소프트웨어를 집어넣으면 어떤 것들은 이 미국에서 만든 회사에 맞춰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든 회사의 것에는 구동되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죠. 최근에 좀 달라지긴 했는데 한동안은 한국에서 만든 휴대폰에서는 되는 이런 그 핸드폰 가지고 하는 결제가 미국에서 만든 핸드폰은 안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게 운영체계가 이제 다른 거죠. 그 운영체계가 다른 것 때문에 어떤 부분은 소프트웨어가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운영체계가 있다 보니까 이제 연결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 연결이 안 되게 하는 일들을 우리가 지금 이제 연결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가고자 굉장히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교회도 이제 오늘 평신도 주일인데, 평신도 주일을 지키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교역자들과 평신도들과 뭐 별로 다를 게 없잖아요.
서로 운영체계가 다르긴 해요. 교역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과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과 다르고 시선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뭐 다르기는 해요. 하지만 그것이 완전히 다른 것이 아니라 연합되어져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일들을 연합하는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평신도 주일을 우리가 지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회자가 겪는 좀 어려움도 평신도들이 좀 같이 겪고, 평신도 목회자도 단 아래서 설교하는 거를 좀 들어야 된다. 그래서 평신도 주일에 우리 오랜 우리 감리교회 전통은 장로님들이 설교를 하시게 돼 있어요. 근데 작년에 제가 부탁을 할 시도를 하려고 부탁하니까 다 심지어 뭐 손사래를 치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건 저 다음 주에 안 나옵니다 뭐 이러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올해는 용기를 못 냈는데 다음 해는 반드시 순서대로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네, 장로님들이 아멘 해야 되는데 딴 사람들이 아멘하는. <laughs> 자, 어찌됐든 이게 운영체계가 다른. 그런데 운영체계가 달라진 것이 연합되어지면 정말 서로 다른가? 아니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이제 그걸 아주 구체적으로 잘 표현해 준 게 그 이어령 선생님이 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하는 그런 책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글을 좀 잠깐 읽어드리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글쓰기는 20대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문단에서는 문학평론으로 시작해서 에세이, 드라마, 소설, 시나리오, 그리고 올림픽 개폐회식 대본까지 썼지요. 대학 강단에서는 누구도 잘 읽어주지 않는 기호론 관계의 논문, 언론에서는 신문 칼럼, 그리고 그런 일들을 수십 년 동안 집필했고, 문화부 장관 할 때는 담화문에서부터 갓길이라고 하는 공공 용어까지 그렇게 집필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75세가 돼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에게 그동안 성역처럼 여겨졌던 시와 그리고 신학에 대한 이제 생각이 다시 글이 쓰여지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전에 쓰여졌던 이런 수많은 경험들이 없어졌느냐? 아니요. 거기에 더해져서 간추릴 수 있는 시로, 그리고 그것을 이제 생명을 살리는 신학적인 글로 바뀌어지게 되어졌다는 거죠.
그가 다른 신앙체계를 살았습니다. 75세 이전까지는 예수 믿지 않는 신앙체계에서, 그리고 75세 이후는 예수 믿는 신앙체계로 바뀌어졌죠. 제가 이어령 선생님을 어려서부터도 이렇게 관심이 있어서 그분의 책들 읽을 때 때로는 이분이 너무 비기독교적이어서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었고, 이런 석학이 정말 예수 믿고 복음에 관계된 글을 쓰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는데, 다행히 그가 이제 예수 믿고 정말 그 깊은 글들을 써낼 때, 아, 하나님이 그런 그 글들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그 일들을 집대성해서 더 주옥 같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더 설득력 있는 언어들을 만들 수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죠. 우리가 서로 다른 운영체계에 있는 것들이 연합되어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거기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상상력, 하나님의 넓이, 하나님의 깊이, 하나님의 높이가 그 안에서 열매 맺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게 아니라 다르지만 그것이 연합되어질 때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같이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연합되어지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이 슬기롭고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숨겨주시고 어떤 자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들에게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나타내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나타내지 않은 게 아니라 나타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내가 알고 있는 경험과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것들을 오히려 방해하는 거죠. 막는 거죠. 그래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제가 생각해 보면 기독교의 어떤 그런 율법, 교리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이제 가득 차 있으면 그 율법, 교리를 근간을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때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교리라고 하는 건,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걸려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이해되지 않고 스며들어지지 않는 일종의 방어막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분은 율법을 수호한다고 하면서 율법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재판하고 또는 내어쫓고 이단으로 정죄하고 하는 일들을 너무 쉽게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있는 믿음 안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그런 다른 체계들을 포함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 1번이 뭐냐면 관계로 초대하는 겁니다. 관계로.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이론이나 율법이나 교리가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기는 했지만 그것이 어떤 상황이 되어지면 관계로 바꿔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를 이런 설정을 통해서 내가 율법을 만들었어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뭐 이방신을 섬기지 말아라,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 사실은 간단하게 정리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도둑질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하면, 내가 사랑하면 더 이상 그걸 해야 될 일이 없어져요. 내가 그 관계 안에 깊이 들어가면 더 이상 그 율법을 범할 일이 없어져요. 그런데 그 율법과 교리에 매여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큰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거죠. 나무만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운영체계가 다르다고 생각하고 다른 것들이 호환되지 않는다고, 같이 연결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에게서 운영체계가 바뀌어지면 순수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를 관계로 초대합니다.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멀리 있는 것 같은 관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죠. 우주를 관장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우주 속에, 그것도 대한민국의 인천에 그리고 작전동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정말 점 하나도 없어도 더 적은 나, 주님이 내가 여기 계신 줄, 여기 있는 줄 모르시겠지? 네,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만 하나님하고 나와 관계는 너무 멀지요. 한 번도 대화해 본 적도 없고 그분을 경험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율법이 존재할 수밖에 없지요. 그 하나님의 보통의 사람들에게 다 던져주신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하지 말아라. 여기에 이런 것들을 해라. 여기에 자기의 삶을 얽매입니다. 그러나 가까워지면 다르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걸 왕이신 하나님으로 이야기하죠. 대통령이신 하나님. 그런데 그 왕도 사실은 굉장히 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대통령하고 만나서 5분 이상 대화해 보신 분, 아니 그거 아니어도 마주하고 악수라도 한번 해보신 분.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이러니컬하게도 미국 대통령하고는 두 번이나 악수를 했는데 한국 대통령하고는 아직 한 번도 악수를 못 해봤어요. 얼굴도 본 적이 없어요. 아이러니컬하더라고요. 예. 한 번도 대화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분도 모르고 그분도 나를 모르는 거죠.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모른다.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그럴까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다가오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16장에 소개하죠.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주겠다. 친구가 뭘까요? 만나서 커피숍에서 같이 커피 마시고, 예, 밥부터 먹어야 되는군요. 밥 먹고, 예, 이야기하고, 때로는 속 얘기도 하고 고민도 털어놓고 그러는 관계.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알 수 있는 관계가 될까요? 그렇죠. 그냥 내가 이름 알고 몇 년생인지 알고 또 어디서 태어났는지 이 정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포메이션을 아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일상을 살아가는지를 아는 일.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시는, 그때쯤 되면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관계가 율법적 관계가 아니라요, 이제는 친밀함의 관계로, 사랑함의 관계로 바뀌어져 가죠. 더 가까이 가는 건 뭐예요? 한 집에서 사는 거죠. 아버지와 자녀로, 아버지와 아들로, 아버지와 딸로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일상에 다 드러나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가 되게 고민을 하고 믿어지지 않아서 되게 갈등하고 힘들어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나님 정리를 해주셔서 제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신뢰하고 또 그렇게 전파하지만, 전에 아주 굉장히 오랫동안 그런 거 아주 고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적인 그 기회를 하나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깨달음이었죠. 저는 이제 95년에 돌아가신 아버지 꿈을 이따금씩 꿉니다. 이따금씩 꾸는데 남들처럼 뭐 탁 나오셔서 얘야 힘들지 수고했어 그리고 어깨 두드려주고 그런 아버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떠냐면 그냥 일상을 살아가면서 야 치약은 왜 목 졸르라 그러냐, 이렇게 위에서부터 졸랐냐, 뭐 휴지는 두 칸만 써라, 이런 평상시에 했던 잔소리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
왜 저러실까? 꿈에서도 저렇게 내가 걱정스러우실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누구냐라고 물으셨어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죠. 아니 그거 말고 너는 나와 어떤 관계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요한복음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관계라면 너하고 나하고 아들과 아버지 사이 아니냐. 내가 너의 아버지의 모습으로 내가 너와 나타나서 너와 일상을 살기를 원해. 너와 일상을 같이 사는 거야. 물론 하늘에 있는 너의 아버지도 너와 같이 일상을 살게 되어지지. 한 가족 안에, 한 집안에 너와 내가 사는 거야. 이게 천국이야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고, 제가 그때 확실하게 아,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관계로 이루어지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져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루어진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뭐예요? 내가 너를 알아. 내가 너를 알아. 알기 때문에 내가 너를 보호하고 너를 이끌고 내가 너를 감싸 안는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죠. 하나님하고 관계 안에 들어가면 때로 이론적으로 좀 빗나갈 수 있을지라도 그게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왜? 아는 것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어요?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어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실 수 있는 거죠. 제가 어제 성경 공부하면서 그런 질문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일들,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하고 막 그러지만 자녀가 잘못할 때 용서 못하나요? 아니잖아요. 자녀가 정말 수없이 잘못하고 수없이 잘못한 일을 반복해도 여전히 기대하고 용서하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우리를 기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해요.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거죠. 그렇다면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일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들을 하다 보면 다른 십계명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뭐 예배 한번 저기 뭐 어떤 일이 있어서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 예배 한번 못 드렸다고 뭐 문제가 되겠어요? 하나님이 그래 바빴구나 뭐 이러고 그냥 마시겠지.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11조 한번 빼먹었다고 하나님이 또 빨리 내 거 내놔 이러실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예. 하나님의 또 다른 방법을 취하시겠지. 그러나 우리가 너무 엄격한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정죄하시는 하나님 잊어버린 게 있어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또 다른 것들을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영성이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리고 입으로 선포하는 일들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눈으로 안 보여지면 모른단 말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해요. 70명을 파송하는데 2명씩 나누어서 파송했는데 그들이 나갔다 돌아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이 항복하더이다. 여러분들 귀신이 눈에 보일까요? 잘 모르세요? 귀신이 눈에 보이셔요? 예, 안 보이죠. 혹시 이 귀하고 뭐 신발하고 귀신은 제가 보일지 모르지만 귀신은, 다른 귀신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귀신들이 주의 이름이면 그들이 항복합니다. 어떻게 봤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았는데 이들이 본 것은 뭐예요? 미워하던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정죄하던 사람들이 용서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지고, 교만했던 사람들이 겸손해지고, 병들었던 사람들이 치유되고, 미워하고 살인했던 사람들이, 거짓을 만드는 사람들이 물러가는 일들이 생기게 되어졌어요. 그걸 뭐라고 표현해요? 귀신이 예수님의 이름이면 항복하고 떠나가나이다, 가더이다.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 그래, 맞아. 내가 너희들 그렇게 할 때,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고. 이쯤 되면 굉장하잖아요. 예, 예수님은 기도하는데 사단이 툭툭툭 떨어지는 걸 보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귀신들이 막 떠나가고, 예, 여러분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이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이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기를 원했지만 보지 못했고, 많은 사람들이 듣기를 원했지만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평신도들이 깨어야 된다는 거, 저는 이렇게 평신도뿐만 아니라 저는 교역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깨어야 합니다. 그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눈이 열려지고 우리의 귀가 열려지고 우리의 입이 열려지는 거죠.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보이지 않는 귀신이 항복하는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귀가 열려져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영성훈련하면서 제가 이런 지도를, 이런 경우를 되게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는 훈련하면서 이제 주로 그렇게 하거든요. 어떤 사안을 두고 기도하자고. 그리고 기도하면, 그리고 이제 각자 느끼고 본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하면 그 이야기하게 되어졌을 때 통하는 데가 있어요. 신기한 건요, 한 사안을 놓고 여러 사람이 기도했는데 다 연합해 보면 그 얘기네 하고 방향이 정해져요. 그게 뭘까요? 고린도전서 12장에 얘기하는 것처럼 임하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지만 각기 다양한 모습으로 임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한 성령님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저는 교회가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기대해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그런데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서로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너도 그래 나도 그래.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게 하실까 하는 것들을 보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한 곳으로 교회가 모여져 가는. 저는 평신도들이 지난 한 주간 동안 기도하는 일들 굉장히 잘 아름답게 이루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런 영적인 눈들이 열려지게 되게, 열려질 수 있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열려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유롭게 우리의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나눈 것 때문에 연합되어지는 거죠. 은혜 받은 거 나눠야 됩니다. 왜 나누셔야 되느냐면 그게 서로 톱니바퀴처럼 연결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큰 뜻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 마지막 만찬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곳에는 여전히 예수님 의심하는 도마도 있었고요. 예수님 팔려가는 가룟 유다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직도 지성질 못 죽인 요한과 야고보도 있었고요. 여전히 세상의 야욕으로 가득 찬 또 그 젤롯인 시몬도 있었고, 그리고 곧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만찬을 베풀어 주십니다. 만찬을 베풀어 주시고 이야기하시죠. 이거 내가 너에게 주는 떡이야. 너희를 살릴 포도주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간 지나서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그들이 변하지 않았어요. 달라지지 않았어요. 아니, 그냥 가던 길 갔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고요. 베드로는 채 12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다른 제자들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각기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의 성찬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게 돼요. 그런데 그 성찬에 이제 어떤 일들이 더해지게 됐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을까? 엉뚱하게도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베드로하고 가룟 유다는 미처 예수님의 몸이 소화되기 전에 사고를 쳤기 때문에 그랬을지도 모른다. 이런 가설을 내세웠지만 틀릴 가설인 거네요. 그런데 모든 제자들이 바뀌어지게 되어졌던 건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난 다음이에요. 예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분명히 되어졌는데 그 관계가 예수님 1인 집권 관계에서 따르는 제자들의 관계에 있을 때는 그들에게 능동적으로 나타나지 않았던 일들이 그들이 서로 연합해야 되는 공동체로 생겨졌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폭발적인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서로 각기 다른 방언으로 이야기하게 되어졌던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을 때 비로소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서로 떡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함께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초대교회가 그 어려운 박해하는 환경, 조롱하는 환경 가운데서도 부흥하고 승리하게 됐다는 거예요. 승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일들이 뭘까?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맺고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날 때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찬식 할 때마다 늘 성령의 임재가 이곳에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대하는 성찬이 저는 그런 성찬이 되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 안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꽃이 피어서 열매가 맺어지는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시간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이끌고 주님과 더 깊은 관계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이 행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을 보고 또 듣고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 보고 듣고 선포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역사의 장이 내일부터 시작될 성경 통독이에요. 성경을 보고 또 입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귀로 듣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오감이 열려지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오늘 성찬과 더불어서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